안녕하세요. 알뜰한 로미입니다. 댓글을 보니까 30 바인더 궁금해하시고 이제 또 현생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이제 바인더 소개나 제품 소개 만드는 과정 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현생을 1월부터 시작을 하시겠다 다짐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바인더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궁금해 하셨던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제가 늘 제 영상을 찾아보면 다 기록이 있지만 지금 저도 현생 초반의 영상이랑 지금이랑 또 많이 바뀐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한번 중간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일 궁금해하셨던 30 바인더입니다. 이 바인더는 지금 여기 똑딱이 부분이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 보면 구멍을 조금 더 크게 잘라가지고 얘 크기에 맞게 이렇게 끼워주고 그냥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바인더는 제게 아니라 저희 딸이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그러다가 이게 고장이 나버리니까 방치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이때다 싶어서 제가 <laughs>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걸 한번 열어보면은 간단해요. 제가 쓰고 있는 한주 바인더랑 속지가 똑같답니다. 이 속지 만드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었냐? 이렇게 지금은 4장의 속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바로 은행에 보면 카드 케이스 있잖아요. 그 카드 케이스가 집에도 몇 개가 있었는데 한 2개 정도 더 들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필요 2개 정도 더 들고 와서 여기 크기에 맞게 여기 펀칭을 해주고 이제 예산 그 속지, 집밥 간식, 배달 외식, 생활비용, 병원 약제 이렇게 4가지 속지를 붙여주었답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한주 속지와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넣어주고, 이 30 바인더 활용법은 이제 외출할 때 이렇게 저희 한주 예산 바인더를 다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큰 속지들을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여기에서 필요한 만큼은 예산으로 제가 빼서, 예산을 이렇게 빼서 먼저 5,000원 한 장 빼볼게요. 이렇게 예산에서 다이소에 과자 사러 갈 거다. 예를 들면 이렇게 접어서 집밥 간식 카테고리에 여기 안에 속지 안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서 이렇게 닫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조금 많이 깜빡할 때가 많아요. 깜빡해서 급하게 그냥 지갑에 이렇게 몇 장 들고 나갈 때도 있고, 조금 활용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은데, 제가 보시다시피 온라인으로도 쇼핑을 하는 편이고, 다이소 같은 경우는 지역화폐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역화폐도 사용하고 있고, 지역화폐가 안 되는 곳에서만 이제 현금을 사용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외식에 3만 원을 밖에서 외식할 경우 3만 원을 다 여기에 가지고 나간다든지 그렇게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증이 조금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늘 얘가 늘 이 뭐지 문진 역할을 이렇게 하잖아요. 문진 역할을 많이 하니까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이 30 바인더에 대해서도 소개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곰돌이 커버는 원래 이 다이어리에 있던 속지 커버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 앞에 이 30 다이어리가 좋은 게 이 앞에 커버를 이렇게 뺐다가 끼웠다 할 수가 있어요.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러면 다른 그림을 넣어주면 또 다른 분위기가 나는 바인더가 되겠죠? 30 바인더? 이 뒤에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주로 곰돌이 캐릭터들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귀여워서 그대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펼친 김에 얘는 저희 노란색을 가장 좋아해서 제 가장 많이 열어보는 한 주 바인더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바닥에 놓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주 보시기 때문에 얘는 이제 다시 또 문진 역할. 저희 집은 이제 6일씩 5주로 나눠서 100만 원을 6일씩 5주로 나눠서 예산을 매주 매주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밥 간식, 배달 외식, 생활비용, 병원 약제, 기타 예비비, 그리고 주유교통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고요. 이 기타 가족 이벤트는 지난주에 사용하려고 목적저축에서 가져온 카테고리인데 조금 이따 정산할 때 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카테고리를 이렇게 왜 간단하게 잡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세세하게 예산을 쪼개다 보면 그 예산의 카테고리에 맞지 않게 지출을 못하거나 너무 카테고리가 많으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묶어서 카테고리를 속지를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한 주 예산 바인더고요. 두 번째로 소개드릴 바인더는 한 주 예산에서 남은 매주 매주 남은 잔액들을 저축해주고 있는 목적저금입니다. 이 목적저금 바인더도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어요. 다이소에 3,000원입니다. 다이소를 주로 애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 바인더가 은근 튼튼해요. 이게 흐물거리지도 않고 튼튼해서 가격 대비 정말 만족합니다. 이렇게 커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카테고리는 생일 선물, 에어컨 난방비, 외식하는 날, 건강 헬스, 스타일, 저희 집 강아지, 그리고 아이들, 여행 이렇게 여러 카테고리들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속지들도 지퍼백을 활용해서 만들었는데 지금 다이소에 지퍼팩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 같은 사이즈가. 이 핑크색도 다이소 지퍼팩이고 이렇게 하얀색도 다이소 지퍼팩인데 지금 현재 지퍼팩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만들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있는 걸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다이소에서 제품을 좀 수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로 목적저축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잔액으로 목적을 만들어가지고 거기 카테고리별로 채워주고 그 목적에 필요한 상황이 생길 때 그때그때 꺼내서 한 주 예산을 짤 때 같이 넣어서 예산을 짜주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비정기 바인더입니다. 이거는 1년 행사에 대해서 모아주는 비정기 바인더입니다. 비상금, 경조사, 자동차 세금, 부모님 명절, 기타 여가, 모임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2024년부터는 70만원으로 여기에 있는 6가지죠. 카테고리별로 쪼개어서 넣어줍니다. 여기 안에 속지를 보면 이렇게 한 칸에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 8, 9, 10, 11, 12 이게 숫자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이 비상금 바인더에는, 비상금 속지에는 3만원을 채워주겠다. 그래서 3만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채워주면서 색칠을 해주면서 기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제가 그때그때 지출했던 걸 조금 기록을 해두는 편이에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별거 없죠? <laughs> 그리고 다른 카테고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월 채워주면서 설정된 금액만큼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게 비정기 바인더고요. 다섯 번째 바인더로는 이제 저축 부수입에 관한 저축 바인더입니다. 이것도 제가 다 속지를 만들었는데 이 속지 만드는 거는 영상 편집하는 어플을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고요. 이거 글자나 이미지 이런 거는 무료로 다 사용할 수 있는 부분에서 사용을 했고 또 캡처를 해서 제가 여기 사이즈 맞게끔 조금 재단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프린트를 해서 코팅을 해서 붙여주서 그리고 이렇게 매월 매월 한 달 한 달 저축할 수 있는 금액들을 여기다가 기록을 해주고요. 매주 있었던 부수입 그래서 한 달 총 합산을 여기 아래에 기록을 해주려고 합니다. 아직은 제가 이거 지난주부터 저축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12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부수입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조금 이따 정산 후에 여기다 기록을 해주고 12월 총 부수입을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다가 좀 더 자세하게 궁금하신 점은 댓글 주시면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저희 집 예산 봉투 지퍼팩입니다. 이 예산은 은행을 갈 때 제가 주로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은행에서 찾아온 예산을 정리할 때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 현재 100만 원을 준비한 상황이라서 1월달 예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정말 유명한 섹션 파일입니다. 제가 한 2주? 3주 전에 구입을 했고요. 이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이렇게 예산을 매주 쪼개서 넣어서 꺼내서 예산을 채우려고 하고요. 또 잔돈 같은 것도 여기다 넣고 부수입 부분, 캐시, 은행에 다녀와서 여기 넣어주는 또 bank, fake money, 여기는 고정지출 부분에 이렇게 쪽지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한번 구입을 해왔더니 정말 보관하기도 깔끔하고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다만 이게 너무 얇아서 꺼내고 넣고 할 때 요 끝에 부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찢어지면 쫙 찢어질 것 같습니다. 조심히 사용하면 오래오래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이것도 1,000원입니다. 다이소에서 1,000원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투명 다이어리 3개는 다이소에서 3,000원, 3,000원, 3,000원에 구입을 했고요. 얘도 다이소에서 딸이 구입했는데 한 2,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 가격을 저도 몰라서. 어쨌든 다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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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 이 바인더는 선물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 동전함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동전함은 저희 딸이 발렌타인데이였나? 그때 저희 남편이랑 저한테 여기다 초콜릿을 넣어서 선물로 줬어요. 이 동전함 이렇게 두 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잔액 동전이라고 해가지고 매주 정산을 하면 동전이 나오잖아요. 그걸 여기에 한 달 모았다가 마지막 주에 이거 동전을 계산해서 지폐로 바꿔준 다음에 목적저축에 같이 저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예산인데 그냥 저희 집 동전함이에요. 아이들 용돈 주거나 할 때 여기서 주로 꺼내서 쓰고요. 동전이 생기면 여기에다 넣어주고요. 근데 여기에 지난주에 500원짜리 가득 넣었거든요. 텅텅 비었어요. 아이들이 용돈 벌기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동전이 남아나지 않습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저축 박스입니다. 여기 저축 박스에 들어있는 이 속지도 자세히 보시면 뒤로 이렇게 접었거든요. 이게 원래 한 요 정도 내려오는 길인데 뒤로 이렇게 지폐 크기만큼 접어서 테이프 딱 한 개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붙여주고 고정해준 다음에, 여기 양옆에도 고정을 했네요. 고정을 해주고 이제 안에도 5만원짜리를 넣는 속지인데 신사임당 그림으로 이렇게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이것도 테이프로 고정을 했고요. 그럼 여기 5만원짜리 한 장 쏙 들어가고 이렇게 채워주는 방식이죠. 이것도 다이소에서 40매 구입을 했고요. 40매 1,000원인가? <laughs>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박스는 반찬통으로 활용은 하진 않았어요. 이게 새 거였는데 아이들 용돈 준다고 동전함으로 사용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금이 짝짝짝 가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버리려고 꺼내놨었는데 현금 바인더를 현금 생활을 시작하면서 얘를 어디다 넣으면 좋을까 다이소에서 한참을 찾았어요. 하지만 이 봉투 박스 사이즈는 전혀 맞지가 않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눈에 띄는 게 이 친구더라고요. 버리기 직전에 아이를 구출을 했습니다. 금이 가면 좀 어떻습니까? 이렇게 사이즈도 잘 맞고 제가 아직까지 잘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집에 있는 걸 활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대부분 다 집에 있는 아이들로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현금 거치대는 제가 현금 생활을 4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 현금 거치대가 대부분 투명 색깔로 이렇게 길게 돼서 화장품 이렇게 정리함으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따로 구입하고자 하니까 비용도 비용이지만 정말 돈을 쓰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딸내미 방에 가니까 이 친구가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피규어, 스탠드 피규어인데 여기에다 현금을 넣으면 어떨까 싶어서 가져와서 현금을 딱 꽂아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4월부터 이제 쓰기 시작을 했고, 이제 이 거치대를 보신 분들이 이거 어디서 구입을 했냐 많이 물어봐 주셔서 제가 이제 많이 여기저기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모든 거의 영상들 보니까 이걸 많이 쓰고 계시더라고요. 또 귀엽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하고, 그쵸? 저는 구입은 하지 않았지만 여튼 저의 이렇게 색상이랑 뭔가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 계산기를 제가 제 용돈을 주고 거금을 주고 구입했는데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첫 구매 혜택으로 9,000원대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이게 원래 배송비까지 하면 한 16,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9,000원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저도 이 노란색을 좋아해서 얘도 노란색으로 구입을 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쓰고 있는 이 현금 세트가 이게 다예요. 이게 전부입니다. 제가 구입한 거라고 9,000원, 그리고 이거 속지 1,000원, 바인더 3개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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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섹션 파일 1,000원, 그리고 안에 만드는 속지들이랑 코팅지 정도 구입을 했네요. 그러면은 한 2만원 좀 25,000원 정도 지출을 했던 것 같아요. 총 25,000원 정도의 지출로 만들어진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달려있는 이 키링들 있잖아요. 이것도 제가 구입을 안 했어요. <laughs> 이거는 저희 딸이 뽑기 500원 넣고 하는 뽑기에서 뽑아서 엄마 노란색 좋아한다고 선물을 줬고요. 그래서 여기 예쁘게 지금 달아놓았고, 이건 또 저희 아들이 학교 클레이에서 여기 안에 더 있거든요. 보면은 클레이 수업에서 열심히 키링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서 엄마 써 하고 줬어요. <laughs> 또 여기 목적저축에도 이것도 저희 아들이 클레이 수업에서 만들어 온 키링이고요. 또 여기도 다 모든 키링들은 다 아이들이 만들어줬어요. 이 친구도 저희 딸이 이거 플라스틱으로 만든 레진으로 해서 곰돌이 키링을 만들어다 줬습니다. 그래서 키링 구입하는 것도 돈이 들지 않았죠. 조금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을까요? 제가 속지 만드는 걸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지금 이 속지가, 이 지퍼백이 지금 다이소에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아서 좀 그걸 알려드리고 싶은데 못 알려드려서 조금 그렇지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기본 속지, 속지가 아니라 커버. 이 커버는 이제 영상 편집 어플로 활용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거 이미지는 제가 네이버에 무료 배경화면 이미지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출처를 조금 남겼어요. 혹시 몰라서 핀터레스트라고 출처를 남겼고 이제 글자만 넣어주고 제가 프린트를 해서 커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속지는 원래 다 펼치면 이 정도 되는 속지입니다. 그러니까 여행용 지퍼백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되어 있는데 제가 지팩을 놓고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반을 딱 접어서 테이프로 고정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이 투명 색깔 펀칭하는 부분은 저희 집에 아이들이 그 학교 통신문 받아오는 그 파일 있잖아요. 투명색. 그게 쌓여 있었어요. 아이들이 매 학년, 학기마다 받아와서 그거를 여기 크기에 맞춰서 재단을 해준 다음에 펀칭해서 붙여주었어요. 그러니까 테이프로 다 덕지덕지 붙어있긴 한데 전혀 쓰는 데는 문제가 없어서 현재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 완성되면 이제 커버를 또 테이프로 고정을 해서 코팅을 해서 붙여준 상태입니다. 자세히 보면 안 돼요. <laughs> 어제 저보고 잘 만든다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안 돼요. 이거 완전 초기에 만든 거라서 자세히 보면 안 됩니다. 지금 테이프가 막 더덜더덜 하고 있어서. 이 사이즈는 지금 다이소에 있는 지퍼백은 이거보다 훨씬 커요. 한 요 정도 내려오나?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를 팔고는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굳이 또 잘라서 이 사이즈로 맞춰서 만들기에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러면은 더 돈 들어가는 고정이 되는 게 조금 힘들잖아요. 이렇게 해서 열심히 만들었답니다. 속지 하나하나 하나.
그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이래요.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길 바라면서 2024년에 현금 생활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엄마.